엘에이 한인타운 인근에서 운전하다 보면 의료 마리화나 클리닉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. 문제는 일부 청소년들이 의료 목적으로 마리화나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고 단지 피우고 싶어서 의사 처방을 제삼자로부터 구입해 마리화나 클리닉을 찾는다고 합니다.
There are a lot of people making copies, a lot of people making fake prescriptions, and the fake prescriptions, I say about twenty-five dollars. There's a lot of little college kids and high school kids are um, abusing it, and it shouldn't be abused, you know?
엘에이 경찰국 또한 마리화나를 구입할 수 있는 의사 처방을 남용하는 사례가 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.
청소년이라든지 미성년들이 사용할 때는 어, 더욱더 치명적인 그런 어, 그 피해를 그 받을 수 있겠습니다. 따라서 어, 필요에 따라서는 그 적절한 그 조치를 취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.
마리화나와 관련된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는 가운데 한인들은 마리화나의 위험성을 잘 모르고 있다는 지적입니다.
그 정도로 화학 어, 성분이 가미돼 가지고 brain까지 망가진다는 것은 정말 몰랐습니다. 심각합니다.
일반적으로 대마초에 중독될 수 있는 가능성은 낮다고 생각하지만 대마 사범의 재범률은 사십 퍼센트에 이르고 있습니다. 일부에서는 마리화나가 담배보다 몸에 해롭지 않다고 주장하고 있으나 마리화나에 함유된 화학물질은 뇌에 치명적인 손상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. 한인타운 인근에 위치한 한 마약 재활센터에는 마리화나를 사용하다 뇌에 손상을 입은 일부 청소년들이 재활치료를 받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게을러지고 자기 할 일 못하고 자꾸 잊어버리고 이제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이제 brain에 damage가 오면은 그 선교에 찾아오는 아이들이 있는데 그 아이들이 다 brain damage가 된 다음에 온, 온 거거든요. 근데 다른 거로 brain damage 받은 게 아니고 바로 마리화나 때문에 온 거예요.
청소년들에게 마리화나의 위험성을 상기시켜 자녀의 건강을 지키는 것은 바로 부모의 몫입니다. la18primenews 이삼현입니다.